추워져가지고 엄청 꼬질꼬질하게 했는데 스파콘 디코를 샀거든요. 그래서 이게 도착을 했어요. 원래는 택배를 잘 빨리빨리 안 뜯어보는데 하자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빨리 열어보도록 할게요. 각도가 좀 이상한 점 양해 좀. 없어졌어요. 삼각대가. 새까맣게. 왜 그지꼴로 하고 2년? 3년을 묵혀놓고 드디어 이제 다시 보게 되다니, 다시 보기를 할 수 있다니. 근데 원래 뭐 이런 거 사가지고 집에서 약간 영상 다시 돌려보고 이런 것도 잘 안 하긴 하지만 이거는 그래도 보지 않을까? 나도 내 최애를 모르겠어. 남준이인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 이거 언제나 그렇지만 전 구성 같은 거, 구성 따위 나는 신경 쓰지 않아. 그냥 샀어요. 아무튼 디코, 어우씨, 뭐. 뭐지? 오! 나 안 나오, 내 얼굴 나오는 거 아니지? 안 돼. 이러고 있다. 박스에다가 지금 없어가지고, 삼각대 없어가지고, 아무튼간. 오, 이거 뭐라 그러죠? 이 lenticular? 껴줬으니까 고맙게 갚도록 하고요. 뭐 이런 거 있는데 이건 조금 좀 이따가 열어볼게요. 아니, 안에 내용물이 너무 이거 포장지 이거 자꾸 이런 걸로 바뀌었네요. 생분해성 포장지. 저번부터 무슨 컨셉인지 모르겠지만 그렇습니다. 오, 디코는 이렇게 보라색, 찐 보라색이네요. 좋아. 분명히 하자가 있을 거겠지만, 어? 뭔데? 뭔데? 잠깐만. 아, 너무. 아씨, 나 진짜 나 러브 너무 좋잖아. 나 러브를, 아, 너무, 아, 나 러브가 너무 좋았어. 잠시만. 조금만 기다려주겠니, 남준아? 그 디코 설명하는 이용 방법이 적혀진 종이 쪼가리가 하나 한 장 들어있고요. 오케이. 아, 이래서 CD가 이제 없는 거죠. 디코를 샀으니까. 블루레이를 살까 고민을 했었는데, 왜냐면은 위버스가 망할 수도 있는 거잖아. 방탄은 안 망해도 위버스가 망할 수 있는 거잖아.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뭐 이렇게 막 구성을 많이 주지 않잖아요. 항상 블루레이가. 그 디코를 산다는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저도 이번에는 이 팔랑귀로 디코를 샀습니다. 이것은 포스터 같죠? 아닌가? 뭐야? 아니 왜 이렇게 뭐 어떻게 생긴 거야? 뭐야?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아, 진짜 너무 예쁜 장관이고 절경이고 그렇습니다. 아미로. 와, 이거 너무, 잠시만요. 아! 잠시만! 이거 보이나?
아, 초점! 아, 진짜 그지. 아니, 여기. 잠깐만, 나 이거 너무 오랜만에 찍어가지고 각도? 정국이의 표정을 봐주십사 하는 거죠. 너무 귀엽거든요. 초점! 정국이를 보이라고. 아, 나. 아무튼 사신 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엄청 귀엽거든요. 아무튼 귀여운 정국이 표정이 귀엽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아, 진짜 너무 귀엽네요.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생긴 종이가 들어있어요. 종이가 들어있었대. 이것은 포토북인데요. 한번 볼까요? 보죠. 뭐가 앞이야? 아, 여기 앞이 앞에 헷갈렸어요. 같이 보시죠. 잠시만요. 여기 뭔가가 느껴. 아, 저 폭한 것 같거든요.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저 아직 안 봤습니다. 아직 안 봤어요. 폭한. 안 봤고. 하, 잠시만. 한 장씩 한 장씩 솔직히 보고 싶은데 이렇게 하다가는 포토북. 디오니소스. 수트. 아, 이 표정. 와우. 잡아먹겠다. 이 오프닝이잖아요. 오프닝 때 기성을 제압하겠다는 도끼 가득한 눈빛 뿜뿜. 아, 나 남준이 아니, 존나 계단 생기지 않았나요? 계단 생기지 않았나? 미쳐버리겠네. 잠시만요. 이거 각도가 진짜 이상해. 나 지금 잠시만요. 아, 나 지금 몇 번째. 아, 열받치네 진짜. 아니, 각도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잠시만요.
이상하게 나올 수도 있는데 아까 이거 빼는 거고 이거 저 안 봤습니다. 아예 안 봤어요. 이거 그렇고 잠시만요. 이렇게 하면은 될까? 아, 잠시만요.
처음부터 다시 짓거려야 되잖아. 정말 너무 우주 최강 잘생김. 아, 나 진짜 내가 최애가 석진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건 바로 윤기. 윤기 너무 멋있었어요, 진짜. 아, 근데 저는 근데 사실 랩라인의 멋있음을 콘서트 가서 알긴 알았는데 저는 호석이가 너무 멋있는 거, 그 호석이가 저 너무, 아, 근데 무대를 역시 정호석 선배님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이야, 정말 댄스, 음악, 분위기 모든 걸 휘어잡아 주셨다 이런 거죠. 아, 나 진짜 그리고 지민이가 너무 아름다웠어 진짜. 태형이는 솔직히 너무 얼굴만 잘생겨도 소리를 해도 먹고 살 사람인데, 응? 무대도 잘해, 뭐 노래도 잘해, 춤도 잘 춰, 뭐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는 그런 느낌.
<laughs> 참지 못해. 우리 아기는 이때도 정말 예뻤구나. 아, 저 이때 솔직히 진짜 지금은 정국이 엄마, 정국이 이모, 아, 나 진짜 너무 후회해. 어째서? 어째서 이 아이를 유심히 보지 않은 거지? 그냥 마냥 어린 아가라고만 생각했던 거가 사실은 그게 아니라 대단한 것을 감추고 있었다는 걸 저는 몰랐던 거죠. 내가 어렸던 거지. 내가 어렸던 게야. 아, 진짜 너무 멋있어. 개멋있어 진짜. 아, 너무 생생하게 기억이 나네요. 아, 너무 예쁘잖아. 어머머머머, 너무 예뻐. 아, 너무 귀여워. 아, 진짜 남준이는 진짜 너무 잘생겼다. 진짜 단 한 번만 일순. 아, 그래! 이거 빨간 거. 레드맨. 너무 멋있잖아요, 솔직히. 개멋있어. 미쳤냐고, 진짜. 제이홉 하잖아요. 막, 또 너무 멋있어. 아. <laughs> 앞모습 뭐야. 정국이 앞모습 보여줘. 어, 너무 예쁘다. 왜 이렇게 말랐니? 밥도 좀 잘 챙겨 먹고 그래. 아, 이거 너무 천사같이 예쁜 정국. 근데 웃는 얼굴이 없네? 좀 아쉽네요. 웃는 사진은 한 장 정도 넣어주셨으면 좋았을 텐데요. 아, 좋네. 이거 화보집이 있는 게 좋긴 좋은 거구나. 이게 사실 이런 거 사놓고 잘 안 봐가지고 화보집을 제가 꼼꼼히 뜯어보고 이렇게 공부 한 적이 없는데, 아, 역시 좋네요. 아, 예쁘네. 아, 진짜, 진짜 잘생겼다. 가지고 싶다. 아, 이거 너무 예쁘잖아요. 솔직히 너무 요정이고 너무 천사고 진짜 이거는 내가 최애고 아니고를 떠나서 이 무대를 보면은 정말 홀려버리지 않는 사람은 그건 사이코패스죠. 그 순간이 난 아직도 기억나. 그 공간, 그 공기, 그 온도, 습도 이런 거 다 기억나. 아, 천사가 아닐 리 없잖아. 너무 예뻐. 이 노래 정말 잘 만난 것 같아. 지민, 제 주인은. 하지만 솔로곡들 다 좋았지만 하지만 전 남준이의 러블리 제일 좋았죠. 이때 좀 TMI 그러고 있어도 힘들지 않았다. 너무 행복했다. 행복할 수밖에 없는 거야. 너무 아름답. 남준이의 매력을 이때부터 그냥 그런 생각이 있었던 거야. 이제 최애는 최애지만 남준이는 남준이다. 이게 항상 내 가슴속에 항상 있었는데 이 사람이 어느덧 최애 자리까지 어떻게 안 반할 수 있냐고. 이 보조개 미소를 보고 어떻게 정말 봐도 봐도 너무 좋다. 아, 너무 행복해 보이는 이 작은 것들을 위한 시. 아, 너무 예쁘잖아. 진짜 너무 예쁘잖아. 난 이렇게 밝은 노래 불렀을 때 행복해 보이는 그런 노래 하는 것도 너무 좋아요. 너무 즐거워 보여. 행복해 보여. 어머?
치아가 하나도 보이지 않는 상태로 깨끗한 혓바닥을 보여주는 건 여지를 주고 있는 거라고 해석해도 되겠죠. 제가 착각하는 게 아니라고 믿습니다. 하, 나 너무 귀엽잖아. 그러니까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쁘고 너무 귀여워. 어머, 예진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정말 이건 그 나왔을 때 이 시작을 침대 같은 데서 하잖아요. 침대에서 하잖아요. 하는데 근데 거기 클로즈업으로 이제 태형이 얼굴 샥 이렇게 하는데 까도 아니야. 사람들이 말을 잇지 못하는 거야. 너무 잘생겼기 때문이지. 이것이 현실인가? 증강현실, AR, VR, 뭐 악역 소리도 꺽소리도 낼 수 없는 그 아, 미쳤냐고 진짜. 천상천하 유아독존 아이돌. 아 진짜 개대. 자기가 잘생긴 거 알 거야, 그죠? 자기가 잘. 아, 아 진짜. 나 정말 솔직히 말해서 자리가 그렇게 좋은 자리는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자세히 보지 못했던 거지. 이제 나는 뭐 그냥 전체적인 그거랑 전광판만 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 이래서 이렇게 막 사진 보니까 아, 나 내 지문. 아씨. 나 따위 내 지문 따위가 호석이의 배경을 가릴 순 없지. 이게 이제 아, 나 검은 거 이거. 아, 나 왜 이렇게 그 기름이 많아 온몸에. 아, 나 미쳐버리겠네. 내 지문. 아, 나 진짜 장갑 끼고 볼걸. 아, 나 미쳐. 아, 씨. 아무튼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좋은 사진이 있는 거를 3년 동안 숨기고 있을 필요는 없잖아. 왜 지금 난 왜 지금 줬을까? 내가 그래서 친구랑 얘기를 했다니까요. 이거 파일을 날렸을 것이다. 응? 그래서 복구를 하지 못해서 이렇게 주지 않는 것이다 라는 대화를 하고 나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이게 발매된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들은 걸까? 도청당하고 있을지도 모르겠다. 아, 나 진짜 미치겠다. 혓바닥 어떡하지? 이 혓바닥 낼놈은 나와의 결혼형에 처해야지. 어쩔 수 없어. 너네가 잘못한 거야. 그건. 미안하다. 아, 자, 레자 바지는 진짜 신이 주신 축복이죠. 아, 너무 잘해. 표정 누구 누워 자꾸. 까리해. 까리하다는 말을 지금도 쓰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까리. 아, 어쩔 거냐고 이 노출. 이거 의도 섹시. 아, 진짜 미쳐버리겠다. 자기가 어떻게 하면 깨 하는지 알고 진짜 천상 아이돌이다 진짜. 미쳐. 이때 깐석진, 이때는 진짜 전광판 뜨자마자 내가 너 멀리 있어서 당연히 닿지는 않겠지만, 하지만 30 몇 년 된 이 숙성된 고음을 제가 더 안전에서부터 아주 끌어올려가지고 소리 질렀습니다.
옆자리, 앞자리, 뒷자리에서 모두 저를 걱정했고요. 거짓말이 아니에요. 정말이거든요. 정말 득음을 했다고 할 수 있죠. 너무 잘생겼는데 어떡해? 너무 노래 잘하잖아. 어떡해? 아니, 잘생겼으면 잘생긴 거 하나만 하라고 계속 말하지만 노래까지 잘하면 어쩌자는 거야. 사람이 적당히 해야지. 아, 진짜. 까면 어른이고 아니 뭐야, 냉미남이고 덮으면 cute하고 온미남이야. 그치만 양쪽 다. 전못진. 아, 저 왕자 아니야? 왕자님. 우리 왕자님 네 분이서 환상의 하모니를 보여주죠. 외로움이 가득히 비어있는 이걸. 아, 저 진짜 장갑 끼고 와야 되나요? 아, 검은 부분마다 내 손자국이 나와가지고. 아, 나 진짜 환장. 열받네요. 이러고 봐도 잠시만요. 이게 7부여가지고 손이 잘. 아우, 귀여워. 아우, 진짜 진짜 첫째와 막내다. 너무 귀여운데요? 아, 진짜 너무 복대 같은 거. 허리가 왜 이렇게 얇아? 아, 나 진짜. 진짜 하는 거야. 싸우자는 거야. 되게 약간 몰랐는데 태형이 진짜 특이한 옷을 입고 있네. 몰랐는데. 아씨. 티어. 아, 싸. 진짜 이거를 내가 직접 봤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고요. 아, 막 뜨죠. 미쳤는데, 미쳤었는데 이때. 아, 진짜. 아, 나 지금 검은 거 이거 지금 손가락 지금. 아, 진짜 막드 최고의 명곡. 아, 근데 이거 너무 종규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귀여웠나? 아, 미쳐. 아, 남준이 너무 섹시하다. 아, 진짜 난 김남준이랑 나. 와, 진짜 개 잘생겼어. 씨. 미쳤냐고. 이거 보여줍니까? 김석진. 아, 잠시만요. 너무 편애하는 발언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와, 장관이죠. 근데 내 얼굴 나온 거 아니야? 글쎄, 아닐 수도 있고요. 아, 귀여워. 엉덩이 힙업된 거 장난 아니다. <laughs> 남자의 표정 <laughs> 조나단, 너무 조나단인데? <laughs> 나 진짜. 아, 너무 귀여워. 아, 애기. 애기잖아. 어떡하지? 아, 진짜 애기. 아, 진짜 여기, 아, 나 이거 어떡할 거야. 솔직히 이거 보고 찡하지 않은, 김남준 뿌잉을 보고 찡하지 않은 자, 당신은 사이코패스입니다. 찡하지 않을 수 있지. 아니, 찡하지 않을 수 있나? 저는 이 장면을 왜 그 영화관에서 해줬던 거 그 뭐지 제목 갑자기 기억 안 나. Bring the Soul이었나? Break the Silence였나? 거기 나오잖아요. 제가 그 영화를 보러 3번인가 4번을 봤거든요.
나올 때마다 울어. <laughs> 이제 그만 울어도 되지 않겠니? 아니, 나올 때마다 울어. 아, 나 석진 너무 예쁘죠? 미쳤죠? 아, 윤기. 아, 나 진짜 이 갭이, 윤기 갭 때문에 진짜 사람 여러 죽였다 진짜. 아, 호석이 진짜 나는 호석이가 너무 좋아. 왜냐면 진짜 치유를 받아요. 너무 행복하거든요. 지금도 이쁘지만 진짜 너무 너무 이쁜데? 아, 저 무대에서 반짝반짝 빛이 나는. 귀여워. 근데 머리 이게 지금 헤어스타일이 세 개 다 조금씩 다르잖아요. 아닌가? <laughs> 아무튼 어찌됐든 다 잘 어울려. 어떤 건 귀엽고 어떤, 아 맞아. 그 정국이 이때 정국이도 뿌잉했어. 정국이도 뿌잉하고 이때 석진이도 그 에피파니 마지막이어서 약간, 아니다, 막드가 마지막이어서 더 볼 일 없어 뭐 이거 하는데 마지막 인사 이거 하는데 약간 좀 속상하다, 서운하다 그랬나? 아무튼 그러면서 약간 울컥 울먹하지 않았나요? 아, 에피판이었나? 아씨, 나 몰라. 나 일단 3년이 됐으니 저의 기억도 휘발되는 건 당연하지 않겠어요? 여튼 그렇습니다. 어찌됐든 우는 남자에 약하기 때문에 괴롭혀주고 싶달까. 너무 귀엽네요. 아, 귀여워. 이것도 우는 것 봐. 진짜 미쳐버려. <laughs> 이거 진짜 울지 마. 울지 마. 아, 진짜 너무 행복해 보인다. 너무 예쁘네요. 사진 이거 4개 다 좋다. 귀엽다. 아, 좋네. 예쁘다. 진짜 그죠? 아, 진짜 너무 <laughs> 정국이 없는 것 같지만 있다는 사실. 아, 너무 예쁘다. 아, 좋다. 맞아. 드론으로 이것도 해주고. 아, 이것도 <laughs> 뿌앵뿌앵하고 있어. 정국이 진짜 사랑한다. 맞아. 맞아, 맞아. 이랬지. 불꽃 빵 터지고. 예, 그랬어요. 아, 또 이게. 아, 무슨 태양이는 무슨 밀랍 인형 아닌가? 아, 나 진짜 정국이도 왕자님, 꼬마 왕자님. 아, 잠시만. 아, 김남준 진짜. 잠시만요. 저는 정말 남준이가 너무 좋은데요? 나쁜 마음을 먹는 걸. 아, 그러니까 너무 너무 멋있잖아. 나쁜 마음 먹는 거 허락해 주시죠. 정당방위입니다. 이 아이가 그랬어요. 이 아이가 유혹한 거예요. 귀여워. 아, 좋다. 아, 우리의 처음과 끝은 항상 다. 아, 좋네. 아, 호비 이거 신발에 이거 택은 무엇인 거죠? 아, 나 김남준 진짜. 아, 진짜 김남준은 너무 잘생겼고 전정국은 짱 귀여워. 아, 나 진짜 너무 귀여워. 꿈같이 아득하다. 와, 석진이 얼굴 진짜. 아, 잠시만요.
아니에요. <laughs> 아이씨. 아, 진짜. 아, 너무 예쁘다. 정국이는 왜 이렇게 귀엽지? 아, 진짜 너희들 얼굴 왜 이렇게 작아? 아, 진짜 다 체대생 오빠 같은 그런. 아, 근데 남자 너무 잘생. 아, 잠시만. 뭐, 정국이 너무 귀엽다. 아, 귀여운데 이거 봐요. 힘 짱 세. 진짜. 나뿐만 먹게 하지. 아, 나 진짜 너무 귀여운데? 아, 진짜 어쩌라고. 아, 너무 귀여워. 나 화나게 하지 마. 나뿐만 먹게 하지 마. 아, 여보세요? 저도 저런 거 잘하는데. 어쩜 우리 인연일지도 모르겠다. 아, 진짜 맛있게 잘 먹네. 저 이 티 있는데. 물론 정국이 따라서 탄 거지. 아, 잠시만. 끝나려고 하지 마. 끝나는 거 아니지? 적당히 해. 적당히 하자. 아씨, 끝났어, 씨. 아씨, 근데 엄청 짝짝 그거 되는 재질이었나 봐요. 이렇게 찢어지는 자국이 있네. 원래 이랬나? 상관없어요. 상관없고. 아까도 <laughs> 몇 번 보여주는 거야. 이렇게 이거 이렇게 되는 거 있었고요. 그리고 이거 귀여운 정국이, 귀여운 정국이 이렇게 보시게 됐고, 포카는 포카 마지막에 볼 거고요. 자, 아까 이거 렌티큘러 같이 생긴 이렇게 있는 거 있고, 이건 뭐지? 위버스 샵이라고 써있으니까 위버스의 특전이 아직 몇 시야? 잠을 못 자냐. 뭐죠? 오, 아, 티켓! 아, 추워. 잠시만요. 졸라 하자 있는데요, 여기? 아, 진짜, 씨, 그지 같은, 진짜. 아, 씨, 이거 엄청, 엄청 그거잖아요. 보세요. 보이나요? 원래 이런가? 아, 여기다 껴져 있으니까 그런 건가? 아, 참아야 하는 부분인가 보다. 아, 죄송합니다. 보고 온 티켓은 잃어버리고 이것은 잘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지? 이거, 아, 이게 디지털 코드 그거다. <laughs> 자꾸 이게 뭐지 이러고 있네. 아, 이거 디지털 코드. 내가 등록을, 메모리즈도 등록을 하는데 이거 등록해야 되겠다. 아, 아씨. 아, 이 생분해성 종이 포장지 너무 잘 그거 되네요.
이렇게 된 거. 아, 진짜. 아! 와우. 하! 이 의상 이걸 선택한. 아, 호석이는, 호비는. 아, 이거 안경 자국 이거 없는 사진은 없었을까? 뭐 조금 아쉽다. 그죠? 약간. 안경 렌즈가 약간 비쳐가지고. 이거는 요정 지민이. 혀를 자꾸 이렇게 하면 곤란해. 귀여워. 아가 정국이. 이게 좋습니다. 개취. 이 두 장이 제일 마음에 들고. 안경 렌즈가 비치지 않은 사진도 있었을 거 아니야. 아, 이거, 아. 이건 어쩔 수가 없다. 따로 보관하고. 자, 마지막 포카 타임. 그린. 소름. 소름! 여러분, 제가 남준이가 최애가 됐다고 말씀드렸죠? 미쳤다. 오졌다. 조졌다. 김남준이야, 씨, 미친. 김남준! 와, 입술 진짜 도톰해. 아, 나 지금 너무 사랑해. 포카 남준이가 나왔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제가 포카를 모으지 않지만 그래도 최애가 나와주면 좋은 거 아니겠어요? <laughs> 사실 최애 맨날 바뀌지만 그래도 요새는 남준이란 말이에요. 너무 좋네요. 잘 갑으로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좋구만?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남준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남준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아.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그럼 이만.
어휴. 기절. 이게 뭔데? 아, 이게 디지털 코드구나. 그러면 안 돼요. 어, 뭐야? 와, 씨.